안녕하세요. 깔루아 교육의 조지희입니다. 자, 수학 기초가 부족한 아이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이요. 학교 교과서는 어려워하진 않는데 익힘책을 보면 실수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집에서는 기본 문제집조차 어려워하는 문제가 많습니다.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아이들이 기본 단계의 수학 문제집은 크게 어려워하지 않고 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큰 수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아, 이제는 아이들이 이제 수학이 어렵구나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제로 그때부터는요, 학교 단원평가도 아이들이 많이 틀리기 시작하고요. 문제집에서 그 기본 단계의 문제집도 어, 좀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아이가 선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학년에 공부를 하는데 기초가 부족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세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아이가 연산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아이들은 연산학습은 물론 자기 학년에 맞춰 진도를 나가도 괜찮지만 적어도 예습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이제 사 학년이 돼요. 그러면 적어도 삼 학년 겨울방학 때에는 사 학년 일 학기 때 필요한 연산 정도는 가볍게 연습을 해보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 그래야 사 학년 일 학기 때 우리가 수학 진도를 나갈 때 아이가 그렇게 버거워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만약에 연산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연산조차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연산 같은 경우에는 사고력뿐만 아니라 다른 건 몰라도 어, 일단 연습은 미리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바로 그 두 번째는요, 독해에 관련된 거예요. 아이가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점 지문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근데 수학 문제가 단순히 단답형으로 딱 나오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답은 정해져 있지만 이 과정을 우리가 잘 해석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 문장이 길다 보니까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때 바로 필요한 것이 문장 끊어읽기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요, 수학 문제를 풀 때 문제가 조금 길잖아요. 그러면 의미별로 끊어 읽는 연습을 필요해요. 어, 나는 그냥 읽고 다 이해했어요 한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그런 기본 훈련은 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사선으로 끊어 읽는 훈련. 그리고 더 문장이 길어지면 끊어 읽은 만큼 어, 서술로 정리를 해보는 거죠. 우리가 보통 문제를 풀 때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우리가 풀이 과정을 차곡차곡 잘 쌓아서 정리를 하면 좋겠지만 아이들이 어때요? 여기 끄적 저기 끄적 뭐 중구난방으로 막 풀다가 답은 어떻게 나왔어요? 그럼 답을 그냥 대충 적어버리고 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단계별로 서술하도록 꼭 아이가 연필로 풀이 과정을 쓰도록 좀 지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때 바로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답안지를 활용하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들은 어, 내가 어, 이거를 어떻게 풀이를 써야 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에는 야, 대충 풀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또는 답안지 보지 마가 아니라요. 문제를 다 푼 다음에 채점이 끝난 다음에는요. 답안지를 함께 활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 모범 답안을 보면서 아, 답을 이렇게 적어가면 되겠구나 하고 그 예시를 배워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냐면요. 공부하는 시간을 꼭 가지라는 겁니다. 수학의 기초가 부족할 때는요, 그만큼 수학의 공부 시간에 투자를 해야 하는 겁니다. 수학 공부를 하지 않고 점수가 잘 나오길 바란다면 그건 뭐죠? 욕심이죠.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우리 아이가 수학 기초가 부족하다고 한다면 하루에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수학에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꼭 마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학 기초가 부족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교재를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정말 좋은 교재 많습니다. 그 많은 교재 중에서 제가 이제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교재가 몇 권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한 두 권 정도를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보다 더 교과서에 대해서 잘 설명한 교재는 없다라고 강력하게 말할 수 있는 교재가 바로 이 비상출판사에서 나오는 교과서 개념잡기라는 교재예요. 보통은 이 교재는 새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방학 때 빠르게 훑어보는 예습용으로 활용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는 기초가 너무 부족해서 학교에서 어, 배우는 그 우리 교과서와 익힘책만으로는 아, 아이가 다 익히기엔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 이 교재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선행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진도가 너무 빠르면 잘 따라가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또 진도는 또 계속 나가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이런 교재를 통해서 먼저 예습을 하고 선행을 나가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번 살펴볼게요. 느낌이 정말 교과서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교과서에서 나오는 그런 기본 개념을 교과에서 설명하는 그대로 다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본 문제도 어, 교과 익힘책 관련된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익힘책에 대한 실력 문제 또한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문제는요, 최대한 만점에 가깝게 어, 실수하지 않도록 연습하는 것이 필요해요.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개념 확인. 이 개념 확인을 대충 넘어가고 문제만 풀지 말고요. 저 개념 확인을 아이가 소리내서 읽어보게 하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연필로 이렇게 줄을 그어가면서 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 실력 문제들을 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문제를 보면요. 교과 역량 문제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 교과 역량 문제는요, 꼭 맞췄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아, 교과에 대한 어떤 개념이 잘 학습이 안 됐구나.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집을 풀 때요, 우리는 어떤 목표를 갖고 있어야 되냐면 적어도 이 단원 마무리 부분에서는 아이가 다 맞도록 해야 된다. 특히 이 서술형 문제 있죠. 점점 서술형 평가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 출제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어머니들도 어, 약간의 어떤 꼼수라고 할까요? 이제 아이들이 요즘 너무 시간이 없고 바쁘다 보니까 이제 문제를 풀 때, 야, 답만 맞으면 그냥 맞은 거야 라고 하는 분들도 더러 있거든요. 그런데 서술형 문제만큼은 여기 있는 그 풀이 과정 있잖아요. 이 풀이 과정을 정말 어, 한번 써보는 게 필요해요. 이 써보는 연습이 중요해요. 보통 아이들이 기초가 부족할 때, 어, 그래도 답은 구할 수 있는데 나는 풀이 과정 쓰는 게 너무 어려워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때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답안지를 모범 예시로 삼아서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를 한번 아이들이 보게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넘기지 말고 답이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풀이 과정을 써보는 경험을 꼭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교과서 개념 잡기가 끝나면 그 다음 교재로 제가 추천하는 게 뭐 만점왕도 좋아요. 하지만 저는 디딤돌 교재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 <laughs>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사실 기본서라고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이요, 응용에 가까운 문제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아이가 예를 들어 사 학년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사 학년 일 학기 때 학교에서 배운 것 플러스 디딤돌 초등수학 기본 정도만 잘 끝내놔도 아이가, 아, 우리 아이가 자기 학년에 맞게 공부를 잘하고 넘어갔다라고 보셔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꼭 최상위까지 다 해야 잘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중요한 건 이 기본 과정의 그 개념을 잘 익히고 응용을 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까보다 조금 더 느낌이 복잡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게 되게 단순해요. 뭐냐면 실제로 문제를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난이도에서 큰 차이는 없는데 문제의 구성이에요. 글씨가 더 작고 그 다음에 문제가 조금 더 많은 느낌이고 좀 이러면 아이들은 어, 괜히 어려워 보이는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거든요. 자, 여기서도 보면요. 교과서 개념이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도 꼼꼼하게 읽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교과서 개념과 관련된 문제는요. 어, 이거 내가 아는 것 같아. 그냥 패스 패스 하지 마시고 빠르게라도 정확하게 푸는 훈련을 하고 꼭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이 기본 문제를 다 맞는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개념 학습을 제대로 했다면 이 문제 정도는 쉽게 해결이 가능할 거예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어떤 팁들이 들어있거든요. 실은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 이런 팁을 음, 처음에는 보지 않는 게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가 아, 내가 문제를 풀고 나서 어, 제대로 풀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할 때 그 팁을 활용하는 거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스텝 이 이에 나오는 이 기본 문제는 충분히 혼자의 스스로의 힘으로 다 풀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 맞도록 노력을 해봐야겠죠. 그 다음 실력 문제. 여기에서는 좀 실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앞에 나온 그런 개념 설명을 다 이해는 했지만 만약에 그것을 유형화된 그런 문제를 경험해보지 못한다면 이 문제 좀 어려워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력 문제에서는 아이들이 구십 점 정도를 목표로 문제를 풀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팔십 점 이상 정도라면요. 학교 단원평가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공부를 해야 하는 거잖아요. 공부를 할 때는 그래도 기본 과정에서는 아이들이 최대한 내가 배운 것을 어, 그 결과를 아이들이 얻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공부를 하면요, 그만큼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음, 그런 훈련들을 이렇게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면서 해보는 거예요. 보시면 기출 단원 평가가 있어요. 이 부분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한 단원을 잘 공부를 끝냈다면 이 단원 평가 정도는 사실은 구십 점 이상은 맞겠죠. 만점을 목표로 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간혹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 사 학년 일 학기 파트 부분은요, 큰 수라서 숫자를 잘못 보는 경우도 있고 자릿수에 대해서 아, 잠깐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하지만 실수도 용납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하는 경우도 있죠. 어, 아이가 다 맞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아이가 기본 개념을 익히고 이것을 응용해서 잘 활용할 수 있느냐에 포인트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 나 이 문제를 아예 못 풀겠어가 아니라 어, 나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알 것 같고, 그리고 접근을 제대로 하고 특히 서술형 과정에서 풀이 과정을 쓰려고 한 노력의 흔적을 봤으면 우리는 사실 칭찬해 줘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 만큼 우리 아이가 다 아웃풋을 잘 낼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추천드리는 이 두 가지 교재만이라도 만약에 우리 아이가 너무 기초가 부족해서 너무 고민이시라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교과서 개념 잡기를 빠르게 훑어보는 거예요. 학교 진도에 맞춰 가기에는 조금 음, 실력을 쌓기 약간 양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교재를 좀 빠르게 훑어보면서 나머지 보충해야 할 부분은 이 디딤돌 기본 교재를 가지고 보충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뭐 센 교재는 어떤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센도 좋아요. 하지만 지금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죠? 기초가 부족한 아이들을 위한 교재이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에게는요, 센 교재가 나쁜 게 아니라요. 센 교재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뭐 C 유형 같은 경우에는 건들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바에는 어떻게 보면 자신감을 심어주기에는 맞지 않는 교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기본 교재를 가지고 아이들의 자신감을 좀 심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아이들의 그 기초 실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